안녕하세요. 주아꽃농장입니다. 오늘 4월 8일 화요일입니다. 여기는 작년 10월 1일 날 저희가 홍산마늘, 외통마늘 심었거든요. 대짜 큰 걸 심었어요. 근데 지금 되게 많이 자라 있거든요. 한번 보러 갈게요. 지금 대도 튼실하고 잎도 되게 커요. 어느 정도냐면 피 이만큼? 잎도 탄탄하고 잎이 알로에 같아요. 알로에. 지금 되게 튼실하죠. 대도 굵고. 지금 대 크기가 라이터랑 비교하면은 이 정도? 라이터랑 거의 비슷해요. 아주 굵게 지금 많이 자랐어요. 잎도 그렇고 지금 되게 잘 자라고 있어요. 건강하게.